안녕하세요, 노을타로입니다. 오늘은 조금 가볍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게 됐어요. 바로 여러분의 매력을 알아보는 타로 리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매력을 좀 아이돌에 대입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요새 이런 식의 테스트들이 많더라고요. 음식이라던가 캐릭터라던가 하이틴, 영화 속 배역 등등등. 그래서 저도 여러분이 좀 재밌게 보시고 즐기실 수 있도록 아이돌 컨셉을 가져왔어요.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어떤 역할, 어떤 느낌의 아이돌일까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숨겨진 매력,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성들에게 어필되는 여러분만의 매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드 더미는 5개 준비했고요. 심호흡 한번 하시고 눈길이 가는 카드 골라주세요. 또 제가 준비한 과일즙 모양 와펜을 보시고 골라주셔도 됩니다. 그럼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포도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어떤 아이돌일지, 여러분은 신비로운 매력의 비주얼 멤버, 엔딩 요정 이렇게 표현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나타내는 카드로 은둔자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달 카드도 함께 나왔어요. 아이돌이라고 하면 춤 멤버, 노래 멤버, 끼를 잘 부리는 멤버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여러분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실 것 같아요. 좀 조용하고 차분하게 무대를 하시지만 왠지 모르게 시선이 가는 멤버, 또 조용하게 아우라나 존재감을 뿜어내서 좀 다시 한번 찾아보게 하는 그런 매력을 가진 아이돌 멤버 같은 느낌이거든요. 은둔자 카드도 어두운 밤에 이제 등불 하나만 들고 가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달 카드 역시 또 어두운 밤을 좀 비춰주는 은은한 빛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신비로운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묘한 여운을 남기는 느낌이셔가지고요. 좀 엔딩 요정에 딱 맞는 느낌이에요. 좀 차가워 보이는데 마지막에 이제 끝에 엔딩에서 살짝 웃어주는 모습에서 이렇게 다들 반하게 되는 그런 아이돌들 있잖아요. 다 그런 모습이 떠올라요. 그리고 전반적인 이미지가 좀 고급스러운 클래식한 이미지의 카드가 나오고 있어서 좀 나중에는 연기자로도 활동할 것 같은 그런 아이돌들이 좀 떠오르는 이제 여러분의 이미지가 그런 이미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평상시 실생활에 적용시켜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말했듯이 여러분은 좀 조용하고 좀 차분한 첫인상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먼저 스스로 막 드러내진 않지만 알고 보면 주변 사람들 모두가 여러분을 좀 다 알고 있는 유명인사 느낌? 그리고 다들 신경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신비로운 매력이 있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고 싶다, 친해지고 싶다, 좀 더 알고 싶다, 말 걸고 싶다, 이런 느낌을 좀 뿜어내시는 것 같거든요. 진짜 제가 좀 부러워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좀 나대는 스타일이라서 좀 사람들한테 먼저 다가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용하신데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분들, 저도 친해지고 싶기도 하고 사실은 너무너무 <laughs> 부럽고 질투도 나요. 여튼 또 여러분의 매력은 또 반전의 매력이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내면의 카드로 나온 게 되게 강렬한 이미지, 강렬한 에너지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따스함이 있기 때문에 조용조용해 보였는데 알고 보니까 능력자야, 전교 1등이야, 되게 야무져, 야망 있어. 또 알고 보니까 사람이 너무 착하고 또 되게 잘 챙기는 매력이 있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첫인상이나 풍기는 이미지는 좀 차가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좀 여러분이 좀 사람들을 잘 챙기는 매력이 있어서 그런 반전 매력 때문에 사람들이 더 여러분에게 빠져드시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약간 목소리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노래를 난 잘 못해요 라고 하셔도 음색 자체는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심야 라디오 DJ 같은 그런 차분한 음색, 그런 느낌을 가지고 계실 것 같고 또 그런 면이 여러분의 큰 매력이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제 달 카드가 나와서 이제 이 카드가 조금 구설수 같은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첫인상이 좀 차갑기 때문에 좀 조용한 편이어서 좀 여러분을 오해하고 좋지 않은 소문을 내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괜히 질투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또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혹시 주변에 구설이나 나를 좀 시기 질투하는 분이 계셔서 좀 마음이 힘드셨다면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제인가? 내가 잘못한 건가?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여러분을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이 되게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되게 잘 알고 있거든요. 그 매력에 여러분과 계속 친해지고 싶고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그 매력, 신비로운 매력, 좀 반전의 매력을 더욱더 이렇게 발휘하는 2021년이 되시길 바라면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딸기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어떤 아이돌일까요? 여러분은 긍정의 기운이 뿜뿜하는 귀여운 리더 같은 아이돌로 보입니다. 우선 여러분의 카드로 이제 퀸, 여왕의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리더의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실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실력적인 면에서도 좀 기본기가 탄탄하고 또 성실하시기도 하고 또 사람들을 좀 품어주고 포용하는 그런 마음의 그릇이 크신 분이어서 리더의 역할을 아주 잘하는 그런 아이돌의 느낌이 나요. 왠지 약간 연습생 시간을 좀 오래 보내서 내공도 탄탄하고 내면도 단단해서 좀 멤버들도 여러분을 엄청 신뢰하고 따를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의 이미지 자체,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성숙하고 너무 어른스럽기만 한 모습은 아니거든요. 연두색의 컬러가 이제 여러분의 컬러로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의 그런 이미지나 매력은 좀 봄의 새싹 같은 좀 푸릇푸릇하고 싱그러운 이미지로 느껴집니다. 또 좀 햇살 같은 매력이 있고 또 의외로 좀 약간 허당 같은 모습도 있어가지고 귀여운 모습도 있어 보여요. 네, 그런 모습도 있지만 뒤에서 좀 묵묵하게 사람들을 서포트하고 그 리더의 역할을 해내는 그런 아이돌의 모습이 떠오르네요. 이걸 여러분의 실생활에 여러분의 모습으로 이제 표현하자면 여러분은 겉은 여리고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약간 초여름, 봄 같은 청량함이 여러분의 매력, 첫인상, 이미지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매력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에너지인 것 같아요. 이것도 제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약간 유치원 선생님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약간 개나리 반, 햇살 반 선생님 같은 따뜻함도 있고 또 아이들을 챙기고 가르치시는 그런 카리스마도 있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좀 겉은 명랑하고 되게 한없이 밝아 보이시지만 속마음으로 나온 카드가 이제 과거에 대한 기억으로 힘들어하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걸 봤을 때 여러분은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겉으로 표현하고 내색하지 않고 속으로 혼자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겉과는 다르게 속에 상처도 많고 또 이제 그걸 좀 회복해 나가면서 극복해 나가면서 이제 얻은 스스로만의 깨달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그저 밝고 가벼운 사람으로만 보는 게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 깊고 어른스러운 그런 사람으로 볼 것 같은데 그게 여러분의 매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매력 때문에 다른 분들이 힘든 일이 있거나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한테 좀 많이 의지하고 또 상담 같은 것도 좀 많이 요청해 올 것 같은 그런 <laughs> 모습으로 보입니다. 딱 외유내강? 요 말이 여러분에게 되게 잘 어울리는 말일 것 같아요.
좀 그런 모습이 이제 겉은 부드럽고 착해 보이지만 속은 단단하고 멘탈도 의외로 세고 이런 <laughs> 모습이 또 이성분들한테도 좀 많이 어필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의 카드가 조금 무거운 카드가 좀 <laughs> 나와서 좀 제가 좀 조언을 좀 덧붙이자면 여러분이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 너무 혼자서 해결하거나 좀 삭히려고 하지 마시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걸 좀 표현하는 2020년, 2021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좀 화도 내고 짜증도 내고 좀 울어보기도 하고 좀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좀 여러분이 다른 분들한테는 너무 다정한데 좀 본인한테는 조금 가혹한 그런 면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원래 다른 사람들 품어주시고 배려해주시는 것처럼 좀 본인의 마음도 보듬어 주시고 좀 너무 강박처럼 착한 사람, 밝은 사람 이런 사람이 되려고 억지로 너무 웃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마음이 진짜로 편해야지 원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랑의 에너지 그런 게 더 빛을 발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여러분이 마음을 편하게 가지는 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체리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어떤 매력을 가진 아이돌일까요? 여러분은 딱 천상 아이돌, 천재 아이돌 이런 수식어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아이돌로 보입니다. 많은 아이돌 분들이 있지만 특히 몇몇 분들에게만 붙는 특별한 수식어잖아요. 좀 아이돌로서의 재능을 타고난 것 같은 약간 아이돌이나 연예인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막 이런 얘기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연예인, 그런 아이돌의 모습이 좀 느껴집니다. 우선 그렇게 보는 이유가 여러분의 성향 이렇게 나온 카드가 악마 카드가 나왔고요. 또 여기 격자무늬, 사선무늬의 네트워크 카드가 나왔거든요. 약간 악마, 딱 단어만 들어도 사람들의 이목을 좀 끌고 유혹을 하는 이미지죠. 그리고 또 엄청난 재능을 의미해요. 악마의 재능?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잖아요. 그쵸? 또 네트워크 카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 어떤 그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쉽게 빠져나갈 수 없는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입덕하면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개미지옥 같은 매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른 카드들을 <laughs> 봐도요, 예술성이 되게 높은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딱 아트 카드, 그 다음에 또 피아노 앞에서 약간 고민하고 있는 작곡가 같아 보이는 이런 카드, 이게 마법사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마법사 카드 자체가 다재다능한 사람, 창조성이 높은 사람을 뜻하기 때문에 아이돌이지만 춤, 노래도 잘하고 또 스스로 작사, 작곡까지 하는 그런 완벽한 아이돌, 사기 캐릭터, 천재라는 말이 나오는 아이돌이 딱 여러분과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변화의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스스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노래나 춤뿐만 아니라 입는 옷, 듣는 노래 모든 게 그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거죠. 그래서 그게 다 유행이 되는 그런 좀 되게 멋있는 슈퍼스타의 아이돌의 그런 이미지가 보여집니다. 또 황제 카드가 나와서 야망도 크고요. 욕심도 많고 또 워커홀릭 수준으로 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예술성이나 감수성이 좀 남다르다 보니까 그게 어떨 때는 우울한 모습, 좀 예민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또 그런 면이 또 팬들의 마음을 쓰이게 하고 그 여린 마음이 얼마나 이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니까 더 못 빠져나가는 아주 탈덕이 어려운 그런 매력을 풍기는 아이돌로 보입니다. 여러분 실생활에서 적용하자면요. 요 체리 뽑아주신 분들은 예술의 재능이 엄청나 보여요. 음악뿐만 아니라 글이나 그림, 다양한 창작 분야에서 이미 활동을 하고 계시거나 배우고 계신 분들이 뽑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혹시 그런 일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을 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워낙 창조력이나 예술적인 그 감수성이 타고나셨기 때문에 2021년에는 한번 취미로라도 그런 예술 같은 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클래스도 많고 온라인 강의도 많잖아요. 그리고 또 내 창작물을 직접 만들어서 올릴 수 있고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많아서 제가 이 카드로만 봤을 때 여러분의 이런 재능이라면 본업이 바뀔 수도 있겠다 이렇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웹소설 작가, 혹은 사운드 클라우드에 작곡하신 노래를 좀 올려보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여러분의 그냥 평범한 일상을 보여주시는 브이로그를 하셔도 엄청 인기를 얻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약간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게 있고 또 여러분이 쓰는 물건이나 입는 옷들 이런 게 다 너무너무 좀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되게 인기가 많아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좀 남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살기도 하고 그런 감수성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아마 그냥 조직생활, 회사 생활이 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울에 빠진다거나 너무 예민해진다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서 좀 이런 창작 활동을 취미라도 좀 하시면서 그 속에 있는 창작 욕구, 영감 이런 것들 좀 풀어내시는 게 더 삶을 좀 좋게 만드실 것 같아요. 조언부터 <laughs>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예술성, 이런 감성이 여러분의 매력이고 외적인 것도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도 하고요. 약간 여러분 요 느낌은 어떻냐면 트렌디하다? 뭐든 여러분의 감성으로 되게 찰떡같이 소화해낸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성분들도 여러분에게 좀 첫눈에 반하는 분이 좀 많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약간 <clears throat> 끼리끼리 약간 진짜는 진짜를 알아본다 이런 것처럼 약간 힙하고 트렌디한 분들 있잖아요. 약간 인스타 감성, 약간 까리한 그런 감성, 그런 감성의 남자들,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좀 호감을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 또 이런 분들이 연예인이면 좀 그 감성으로 더 유명해지고 그래서 좋긴 좋죠. 근데 연예인이어도 너무 튀는, 너무 트렌드를 앞서가는 그런 분들은 좀 너무 쉽게 구설수나 가십에 오르시기도 하고 이래저래 욕도 많이 먹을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일반인이다 보면은 더 힘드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그냥 학교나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너무나 내가 그동안 다른 사람들과 감성도 달랐고 좀 획일화된 거 같은 거는 나랑 맞지 않아서 답답함도 느끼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남들과 생각하는 게 좀 다르다 보니까 약간 모난돌? 그런 이런 모난돌? 좀 특별한 아이? 좀 괴짜? 이런 식의 취급을 받다 보니까 또 여러분의 개성을 억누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었을 것 같긴 해요. 그런 사람들, 제도들, 그런 규칙들 이런 것들 때문에 상처받는 일도 있으셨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내가 좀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이상한 건가? 내가 유난인 건가? 내가 그냥 본래의 나를 바꿔야 하나? 나를 숨겨야 하나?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세상의 기준이나 보통 평범의 기준에 여러분을 굳이 맞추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남들과 다르고 남들을 이끄는 게 매력이다 보니까 그냥 그 매력을 더 당당하게 보이시고 재능을 펼치시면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놀라운 재능을 가지셨으니까 그걸 마음껏 뽐내시면서 사시는 2021년이 되시길 바라며 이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복숭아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딱 여러분이 골라주신 복숭아처럼 과즙상, 약간 상큼함이 팡팡 터지는 취향 브레이커 그런 아이돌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컬러 자체가 오렌지빛 컬러가 나왔어요. 약간 상큼한 과즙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약간 트로피카나 이런 느낌? 그만큼 여러분은 좀 상큼한 매력, 귀여움과 발랄한 매력을 가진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취향 브레이커 이렇게 말씀드린 게 네, 타워 카드가 나왔거든요. 타워 카드는 붕괴를 의미해요. 그것도 아주 갑작스러운 사건, 아주 각각 빠른 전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타워 카드다 보니까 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동안 내가 좋아했던 스타일이나 외모는 아니지만 갑작스럽게 덕통사고를 팍 당한 경우, 그런 경우가 누구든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덕통사고를 유발시키는 아이돌, 그런 모습이 여러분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의 취향을 부수고 여러분이 누군가의 마음속으로 들어와 앉는 그런 매력적인 아이돌이 여러분의 이미지로 보이는데요. 또 어린 소년들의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약간 막내 이미지가 있어요. 귀여운 이미지, 귀엽고 발랄한 막내 <laughs> 이미지, 약간 챙겨주고 싶고 오구오구하게 만드는 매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이와 상관없이 어딜 가든 좀 무리해서 챙김을 받는 역할, 누구나 귀여워해주는 막내미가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실까라고 보여지기도 하고요. 사람을 너무나 좋아하는 귀여운 댕댕이 같은 느낌이 여러분의 그런 이미지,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좀 까탈스럽고 엄격한 그런 분들도 여러분 앞에서는 좀 편하게 대하시고 좀 무장 해제되시는 게 있어가지고 좀 그런 무서운 분들도 매력에 폭 빠지게 <laughs> 만드는 게 여러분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여러분의 지금 속마음으로는 머릿속이 되게 복잡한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카드들 자체도 아직은 좀 잠재력을 다 발휘하고 있지는 않는 카드, 좀 사회 초년생, 초보자, 요런 카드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시작했는데 아니면 어떤 공부를 시작했는데 아직은 좀 배울 게 많고 실수가 많은 느낌. 내 생각, 내 그런 목표와는 다르게 막상 앞에서는 좀 어버버 한다거나 놓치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지금 좀 위축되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속으로는 내가 정말 잘하고 싶은데, 잘해서 인정받고 싶은데, 좀 어른스럽게 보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있지만 지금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서는 조금 미숙한 모습이 있다 보니까 좀 그러다 보니까 좀 내 자신이 한심해 보일 때도 있고 너무 도움만 받는 게 어쩔 때는 좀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미숙하게 행동하는 거, 실수하고 있는 거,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그냥 너그럽게 봐주고 귀엽게 봐주고 있는 시기예요. 그리고 그 시기에는 좀 마음껏 실수도 하고 부딪혀 보라고 좀 지켜봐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잘해야지 이렇게 부담을 가진다거나 실수 같은 걸 했을 때 너무 스스로를 자책하시지 않으셨으면 해요. 또 이런 시기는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마음껏 누려보시는 게 좋겠고요. 또 그렇게 좋은 배려는 여러분의 매력으로 얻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매력 때문에 여러분에게 호감과 호의를 가진 사람들이 해주는 배려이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한테 너무 민폐 끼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나한테 혹시 그런 재능이나 능력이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이 되실 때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소년들의 카드는 되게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또 오렌지빛, 약간 호박빛 저 색깔에는 좀 인내심을 가지고 그다음에 좀 시야를 넓혀가라는 뜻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좀 실수를 자책으로 좀 끝내지 마시고 또 그거를 좀 발판 삼아서 좀 많은 것을 경험하고 좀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2021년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매력처럼 좀 상큼한 일들, 좀 활력소가 되는 일들이 좀 가득한 2021년이 되시길 바라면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사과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아이돌이라면 어떤 아이돌일까? 여러분은 뭘 해도 섹시한 아이돌? 약간 여자 아이돌로 치자면 군통령 아이돌 이런 이미지가 보입니다. 약간 카드들이 유혹의 카드나 연인과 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제가 군통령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전차의 카드가 여러분의 카드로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저 골드, 금빛 카드도 나와서 여러분이 뿜어내는 아우라, 약간 매력이 엄청 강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약간 도화살이라는 말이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것도 되게 엄청 강력한 도화살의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전차 카드가 전쟁에 나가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 옆에 있는 카드도 전장으로 돌진하는 기사의 카드이기 때문에 좀 군인의 이미지가 좀 많이 좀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런 위문 공연을 위문열차라고도 <laughs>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군인분들의 이미지가 좀 많이 그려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열광하는 느낌이라서 약간 군통령 같은 아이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매력을 좀 한마디로 보자면 섹시함이에요. 약간 몸매가 좋아서 그런 것도 되고 몸매를 드러나는 옷을 입어서 오는 그런 섹시함도 물론 해당이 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의 컬러로 금색이 나왔기 때문에 금색은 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매력을 의미하거든요. 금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좀 high class, high quality 이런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외적인 모습, 얼굴, 몸매, 신체 부위 이런 데서 오는 섹시함도 물론 있지만 여러분의 눈빛, 사소한 행동이나 몸짓 같은 게 이성분들에게는 되게 섹시한 느낌을 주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이 리딩이 <laughs> 여러분도 몰랐던 매력에 대한 리딩이기 때문에 내가 섹시함이 있다고? 내가 그런 이미지로 어필된다고? 이렇게 약간 의문을 <laughs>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런 매력이 여러분에게 있대요. 그래서 그런 매력이 여러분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이 자연스럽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그런 매력이 나한테 있다는 걸 이제 아시게 되셨으니까 조금은 과감하게 그런 매력, 섹시함을 좀 드러내고 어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카드 자체만 봤을 때는요, 연애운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기쁨의 카드, 좀 야릇하죠. <laughs> 그다음 연인의 카드가 나와서 지금 솔로분이시라면 조만간 인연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의 카드가 좀 미지의 곳, 약간 화이트홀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약간 돌진해야 하나, 들어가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는 그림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호감이 있는 사람, 관심이 생긴 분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의 매력이 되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대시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에게는 되게 순간적으로 사람을 심쿵하게 하는 그런 매력? 약간 남녀간, 이성간 그런 긴장감을 줄 수 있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꼬시겠다 작정하면은 <clears throat> 다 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를 볼 때, 좀 관심 가는 상대가 볼 때 눈 피하지 않고 계속 쳐다본다거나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매력적으로 보이는 부위들 있잖아요. 내가 좀 자신 있는 손이나 다리, 목선 이런 것들, 그런 걸 좀 강조하는 의상이나 좀 과감한 컨셉 같은 것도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게 여러분의 자신감만 가진다면 2021년이 여러분의 좀 리즈 시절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너무 연애운이 좋기 때문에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